皆さんこんにちは、やこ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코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너무 너무 신라면 먹고 싶은 거예요. 아, 최근에 제가 신라면 너무 빠져서 일주일에 한, 한 두 번씩 정도 먹고 있는데 하, 来ましたよ、辛ラーメンブーム。私の中でやけど。でね、今日は土曜日の朝なんやけども、まずはね、あの韓国スーパーに行って、まあ、辛ラーメン、お寿司も食べたい。배달시키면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여러 네, 먹고 싶은 것들 사와서 뭐 같이 여러분이랑 먹어보려고요. 그럼 여러분, 렛츠 갑시다. 마음에 든다. 마트에 왔어요. 이렇게 카트도 들고. 여러분 요새 한국의 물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なんかね、最近はね、全部何も비싸高くてね、연필존은 저렴하네? 파프리카 살까? 이래서 위험한 거예요. <laughs> 배고플 때 오면 안 돼. このニンニクたち。白い卵がある。こんだけ入ってきゅうひゃくえんぐらいやね。근데 저 궁금한 거는 한국의 그 계란이 왜 한 달 정도 되나요? 보통 계란이라고 하면 한 일주일 정도 되지 않을까요? 쌈장 お肉につけて食べたら美味しいよ。こういうの買って帰ってほしいな。うーん。딱히 맛있어 보이지는 않은데 어떡하지? 見て、このラーメン박물관っていうのがあってね、好きなのよ、ここ。 이거는 제가 중학생 때 진짜 많이 먹었었어요. 삿포로 이치반もあってね。もう韓国といえばこの辛ラーメンの多さ。 오늘은 이거 사갈게요. 이제 거의 다 찾아서 이제 계산하고 네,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라면을 끓이려고 하는데 옛날에는 일본은 진짜 신라면밖에 없었어요. 한국 라면이라고 하면은. 김치. 그러면 라면을 기다리는 사이에 이 김치도 준비하면서 제가 이제 한국에 온 지 오 년 돼가는 거예요. 아, 처음에는 한국어 너무 어려워서 또 제가 못돼서 아, 너무 힘들고 한국어 공부 열심히 했어요, 진짜 그때는. 근데 그때도 느꼈지만 예를 들면은 한국에서 따뜻한 아메리카노 주세요 할 때 日本語, 일본어는 하, ホットコーヒー, ホットコーヒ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메가커피 같은 데 가서 호트커피 주세요 하면은 안 통하는 거예요. まあ、日本語英語っていうのがあるみたいに韓国英語っていうのもあるんやけども、あの例えばね F を F って言ったりとかねして、でちょうど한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뭐 회사 다니고 하잖아요. 한국어 중에서도 영어로 말하는 뭐 그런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말할 때 되게 뭔가 신초? 진중하게 된다라고 하면 되나? 신초나른요네. 예를 들면은 뭐 약간 팀 프로젝트 있잖아요. 네, 일본어로 하면은チームプロジェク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영어로도 팀 프로젝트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또 약간 말할 때 조심해야겠다 해서 열심히 팀 프로젝트 약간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통해서도 맨날 아, 영어를 또 공부해 왔었으면 좀 더 달랐을 텐데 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영어 공부는 아직 안 늦었으니까 저도 요즘 열심히 하고 있는데 김치 대박이에요. 이거 많이 익었어요. 거의, 거의 삼 개월 됐나?
와우!
김치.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은 아까도 제가 버스를 타면서도 그 영어 공부를 했었잖아요. 이동하는 시간? 그런 시간들이 좀 아까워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김치. 그래서 제가 쓰는 앱이 뭐냐면은 되게 유명한 거예요. 저는 이제 스픽이라는 앱을 사용해서 공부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따가 좀 밥 먹으면서 자세히 알려드릴 건데 저도 여러 가지 앱을 사용을 했지만 뭐라 해야 될까? 이거는 말하는 거를 중심으로 그 공부하는 앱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얘기도 좀 <laughs> 많아지니까 여기까지로 하고 네, 이따가 같이 볼게요. 근데 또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일본 거를 사왔는데 탄산을 사올 걸 그랬어. 제가 진짜 고등학생 때 진짜 많이 먹었었어요. 아, 이 맛이야. 음, 광어랑 히라메かな? サーモンですね. 음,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음. 다. 水の割合って難しいよね. 최근에 하나 또 영어 발음 때문에 재밌었던 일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 이거 발음 뭐라고 하세요? 일본에서는キシリトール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韓国英語圏とかはザイリトール 자이, 자이리토르? 그렇게 발음한대요. 보이죠? 맛있는데? 음. 와. やっぱりご飯よりも麺やで。うまっ。見てこれ。あー。うん。
아, 만족했어 지금 너무. そしてね、日本の方もね、結構このスピックっていうね、このアプリを使ってるみたいで、やってたらレベルが出てくるんよね。そこの上位とかに結構日本の方がいはって、もうわ、日本の方やと思いながらね、やってたんやけども、이제 이거 가입을 할 때 내가 어느 정도 영어를 할 수 있을지를 알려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도 못해. 뭐 完全に초보. 보세요. 저 완초보잖아요. 완초보. 완초보인데 이제 제가 이 앱을 사용하는데 약간 제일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 제가 이거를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무엇보다 약간 이런 에이아이랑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 이게 여기에 원어민과 영어 학습이라고 있어요. 클릭하면은 이제 나의 역할 한국인, <laughs> 에이아이 역할 미국인 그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참 신기하잖아요. もうほんまにね、せなんやろ、世界が変わってきてる。もうだんだんエーアイ、エーアイ、エーアイでね。だからこうエーアイのアメリカ人の友達と会話します、今から。
Let's start now. What did you do yesterday?
어제 뭐 했나요? 약간 昨日何しましたかって聞かれました。I studied English.
You can say, I studied English yesterday. What part of English do you want to?
제가 틀려볼게요. Speaking인데 spoking이라고 해볼게요. Spoking.
You can say, I want to improve my speaking.
아까 제가 spoken이라고 했는데 틀렸잖아요. 그래서 아, 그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더 좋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그 바로 이런 앱이 지금까지 제가 없었어요. 여기서 내가 이해를 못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하면은 한국어로 바로 번역을 해주는 거예요. 얼마나 똑똑한데. 그래서 하나 또 있는 거는 이거를 중심으로 저는 하고 있는데, 제가 영어를 공부하는 이유가 다른 나라 여행을 가서 뭐 거기서 내가 음식점에서 주문을 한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할 수 있게 되고 싶어요. 여기 컨셉에 여행 영어가 있고 영어 면접 대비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로컬 맛집 시작하기
Hi, I'm Audrey. Travel 코스에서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번 코스는 현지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유용한 여행 표현들을 묶어봤어요.
Could you recommend some good places to visit?
Could you recommend some good place to visit? Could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with nice, nice view? The best T-bone steak restaurant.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나의 레벨이라고 하면 되나? 내가 오늘 몇 시간 공부를 한 건지도 나오고 뭐 내가 새로운 단어를 얼마나 오늘 배운 건지 쓴 건지도 나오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はい、ということで今回はね、久しぶりにもう家で動画を撮りました。あのね、またこういうね、もうゆるい動画もね、できればなと思っててね、日常ももっと共有できたらいいなと思うから、はい、よかったらチャンネル登録お願いします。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 소개드렸던 스픽이라는 앱인데요. 솔직하게 말해서 광고예요. 광고인데 저는 앞으로도 쭉 쓸 것 같아요. 저는 언어 자체를 공부할 때 시험 잘 보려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 나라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고 싶어서 언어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런 대화에 집중된 이런 공부 앱은 되게 저에게는 좋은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저랑 같은 마음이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이제 speaking 늘리고 싶은 분들에게 예, 추천드리고 싶은 앱입니다. 이게 스픽이라는 앱이 그 일부 기능만 사용을 하면은 이제 돈을 안 내도 되는데 모든 기능을 사용하려고 하면은 돈 내야 돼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 더보기 그리고 제 유튜브 프로필에 링크가 있어요. 거기를 따고 들어가시면은 이제 비즈니스 영어 그리고 여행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 정리가 된 피디에프 이중 받을 수 있어요. 만약에 모든 기능을 쓰고 싶다 하시면은 최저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번 영상 통해서 관심이 생기셨다, 아니면은 원래 궁금했는데 이제 또 자세히 알고 보니까 너무 재밌다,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꼭 추천드리고 싶은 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